저는 한 번만 먹어볼게.
너 먹었다 이러면 안 되니까 손 들고 서 있어 그냥 이렇게. 아!
저, 저는.
음, 냄새 맡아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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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민경장군의 개그우먼 김민경. <laughs> 어디 보고 인사하는 거예요?
이시영입니다.
드디어 우리 시영이가 예, 우리 민경 장군을 찾아왔습니다. 네, 그냥 온 건 아니고요. 저도 앞에서 예, 아주 호되게 당하고 왔거든요. 예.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 혼 좀 내주세요. 예?
어.
아니, 이시영 씨가 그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땀티라고 있는데 거기 가보시면요. 예, 제가요 산 두 개를 속아가지고 타고 왔거든요. 지금 무릎이 너무 아파요, 여러분. 너무 추운데, 아, 제가 지금 아차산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아차산만 간 게 아니고 용마산도 갔다 왔고요.
용마산.
속였어요. 저는 아차산만 가는 줄 알았는데 도착지는 용마봉이더라고요.
어, 근데 괜찮았지?
예?
할만하지 않았어? 좋았잖아.
<laughs> 예, 좋았어요.
어. <laughs> 이제 먹어야지.
갔다 왔으니까 이제 먹어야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시영 씨가 또 엄청 잘 먹습니다.
먹어야지.
사실 저보다도 더 잘 먹거든요. 근데 <laughs> 오늘 못 먹는데요. <laughs>
아, 제가 진짜 좀 벗는 촬영이 있어가지고 지금 그래도 단백질 위주로 이거는 좀, 어.
응. 오, 아, 진짜. 어, 단백질? 매니저가 보고 있는데 괜찮아요?
우리 매니저님이 이거 먹으라고 이렇게 싸왔는데, 어, 어, 예의상 이렇게 열어놓기만 하고 이쪽으로 다 밀어두고, 어, 오늘은.
먹어도? <laughs> 지금 식단을 여기에 있는데, 어. 자, 그래도 지금 추우니까 따뜻하게 우리 한번. 음.
아, 진짜 맛있어. 나는 지금 이 김치가 먹고 싶은데요.
어.
김치 안 먹은 지 한 달 반 된 것 같아.
이거 먹고 싶어요? 내가 먹어줄게요. <laughs> 보세요. 제가 먹어줄게요. 자, 봐봐. 자, 시영아 먹는다.
음, 어, 맛있겠다. 어, 얹어서 먹어야지, 언니.
음, 알았어.
음, 얹어서 먹어줘.
음, 다 해줄게, 언니가. 음, 음, 이건 볶음김치야.
음,
음,
맛있겠다. 어우, 잘 먹네.
음,
소리 좀 들려줘, 소리, 소리. 어, 좋다, 좋다.
음.
침 나온 거 뭐야?
<laughs>
<laughs> 지금.
야, 여배우가 카메라 앞에 침 흘리면 어떡하냐. 야, 이미지가 있지. 야, 침 흘리면 어떡하냐.
아니, 침이 너무 고여 있었나 봐.
<laughs> 아, 등산하는 게 바로 이 맛 아니겠습니까? 등산하고 뒤에 먹는 이 즐거움.
맞아요. 맞아, 맞아.
음.
근데 우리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 나는 촬영하면서. 우리는 등산만 하고 너무 힘들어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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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헤어졌어.
불쌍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 식기 전에 빨리 먹자.
오.
우와.
후후후.
아, 돼지고기네요.
음.
뭐 맨날 먹는 돼지고기.
에이, 뭐 맨날 먹어. 오늘 못 먹잖아. 김,
맛있겠네요.
김치, 돼지 두루치기.
나는 조금, 나는 콩나물 올려서 먹을게.
시영아.
음, 언니 맛있게 먹어.
음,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봐.
음, 음.
음, 아. 음, 어, 좋다. 이게 등산하고 와서 더 그런가? 네가 못 먹어서 더 신나서 그런가? 아, 같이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 그러니까 해물전 먹고 싶다.
어?
해물전.
아, 언니가 먹어줄게. 기다려. 음. 수영이가 먹고 싶어하는.
어. 아, 나도 조금 한 입 먹어볼까?
아니?
오, 맛있겠다. 나 이거 오징어 있는 데만 한 입 먹어볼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왜 난리야, 자기가.
<laughs> 너를 위해서.
<laughs> 내가 먹겠다는데.
너를 위해서.
알았어, 나 이거 한 입만 먹어.
아, 안 돼, 안 돼.
저는 한 입만 먹어볼게.
내, 내가 너를 위해서.
아, 나와봐. 아이, 아이, 아, 저는 한 번만 먹어볼게.
아이고, 너 또 나 때문에 내 거 촬영하다가 또 먹었다 이러면 안 되니까 손 들고 서 있어 그냥 이렇게. 아!
저, 저는, 저는 한 입만 먹어볼게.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안 돼.
아니, 이거 한 입만 먹자.
야, 이거 먹어.
아까 먹었어.
난 모르겠다. 난 몰라. 난 몰라. 야, <laughs> 입에 기름 다 묻어서 정말 정말 너무 행복해 보인다.
맛있네. 음, 음, 오징어랑 계란이 있어서 이런 건 살이 좀 덜 찔 것 같아.
그렇지, 들찌긴 들찌는데. 아유, 그래, 이미 먹은 건 뭐 어떡해. 어.
음, 하나만 먹지 뭐.
청계산 가. 청계산 가.
음.
매니저 운다, 야.
아, 이 집 맛있네.
<laughs> 아까는 여배우가 침을 흘리더니 이젠 여배우 기름을 잔뜩 입가에 묻혀놓고. 야, 인간미 있어 보이고 좋다. 응. 한번 이렇게 휘저어 볼게요.
오,
그러면 내가 한번
진짜 안성탕면이야.
먹어볼게. 그래?
백 퍼센트 안성탕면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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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먹어봐야지 알지. 먹어봐야지. 먹어볼게.
나는, 나는 면 안 보더라도, 야, 나도 먹을 수 있어. 아, 진짜, 진짜 아까부터.
안 돼! 안 돼!
알겠어, 언니 먹어봐.
안 돼!
뭐 뭔지 봐봐.
너 안 돼!
아니, 요만큼이야.
야, 안 된다니까?
한 가닥 먹, 한 가닥 먹을게, 한 가닥.
안 돼. 한 가닥이 아니잖아.
아, 이거, 이거, 이거 한 가닥이잖아.
하, 나는 몰라. 나 말렸어요.
나는 무조건 안성탕면이야.
진짜 먹는 걸 나보다 더 좋아하는 아이여가지고 거기 갔을 때는 진짜 아무것도 먹을 것도 없고 막 이러니까 엄청 예민해져 있는 거야. 그래갖고 스태프들 가방을 뒤져가지고 훔쳐온 거야. <laughs> 걸려가지고 어 근데 걸려가지고 뺏겼지.
어, 진짜 싸울라 그랬어.
다시 못 먹고 가만히 가다가 바닷가에서 컵라면을 주운 거야. 우리는 정말 으아! 이시야! 막 이랬지. 그래서 물을 부어서 딱 먹는데 기름 냄새가
어, 그때 서해 바다에 다 막 기름 유출됐는데 그때 오염됐던 아마 그러지 않을까.
어 그치, 그랬던 거지.
사실은 그 컵라면도 뺏어갔어. 왜냐면 누가 봐도 짠 것처럼 어떻게 바다 한가운데서 새 포장도 안 뜯긴 컵라면을 찾을 수 있느냐.
컵라면이 비닐 컵라면이 그대로 있었어. 그래.
근데 그때 우리가 정말 리얼로 화가 났지.
그럼 우리가 주웠는데 왜 못 먹냐고.
진짜로. 방송이고 뭐고 다 떠나서 진짜로 화가 나가지고 그 감독님이 그걸 보고 그럼 이거 먹어라.
너무 화가 났지.
먹는데 방송에 나- 못 내보낸다.
아, 못 내겠다.
어, 상관없다. 우리 먹겠다.
어.
근데 먹었는데 이제 감독님들 그냥 카메라를 돌린 건데 그게 진짜로 그 오염된 적이었던 거지.
그치. 아, 그래. 그러니까 아무거나 걔 막 주워 먹고 그러면 안 돼요.
그거 먹고 우리가 다 약을 줬잖아.
그치. 난 너무 좋았어.
약을 먹으면 물을 마셔야 되잖아요.
근데 물을 주거든.
근데 물을 우리가 맨날 그 더러운 물만 이틀을 마셨잖아.
아, 그치.
언니였나?
뭐가?
약을 줘서 물을 마시는데 약 먹을 만큼만 물을 마신 거야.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 저 바보.
바보.
아, 씨, 야, 물 좀 더 먹지.
몰랐지.
뭘 몰라. 그래서 저는 그 물을 원샷했어요. 이거는 우리가 물을 당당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나는 이거를 원샷했는데 언니는 딱 약을 먹을 만큼만 먹고 다시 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먹지 왜 안 먹어?
나였어?
그냥 내가 언니랑 나랑 붙어 있었잖아 계속.
바보 같은 게 나였다고? 그치.
다 먹고 원샷해서 빈 거를 주니까 우리 작가가 어 이러면서 받더라고.
<laughs> 먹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어, 말은 못하고 어, 어, 안 먹었어.
어. 그치, 약 먹었는데. 아, 내가 그랬어? 그렇게 순진합니다. 예, 그렇게 순진해요. 결과적으로 순진하다는 거 얘기하고 싶었던 거잖아.
그래. <laughs> 그랬던 것 같아.
무인도 같은 데를 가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공기며 뭐며 너무나 좋았고, 눈 뜨면은 해가 지는 게 보이고, 또 눈 뜨면은 해가 뜨는 게 보이고, 너무너무 좋은 곳이었어.
어, 어. 아, 그래도 우리 일출을 많이 봤네. 마지막 날 언니 깨워가지고 우리 그래.
네가 딱 데려가가지고 어.
근데 좋았지. 오늘도 일출 봤잖아.
서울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아주 높은 정상. 나한테 정상이 아무것도 없는데 난 정상과 정상을 보고 왔어. 아, 진짜.
좋았어. 우리 오늘 서울 그 진짜 도심을 다 보고 왔으니까.
맞아, 맞아. 응. 두부 좀 더 먹어.
근데 나는 두부를 먹는 게 이제 의미가 없어. 이미 다른 것들을 많이 먹었어. 우리 두부를 왜 먹는 거야?
몰라?
우리나라에 삼천 개가 넘는 산이 있어.
음. 어.
어, 근데 거기에 장군들의 얽힌 그 설화가 되게 많아요.
어.
이 산이요.
음.
장군이 많아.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해버리면 사람들이 땀티에 대한 호기심이 없어지잖아.
음. 더 좋아해. 더 좋아해. 그래서 아니, 이 장군님에 대한 설화가 진짜 많아.
땀티로 가서 볼 수 있게끔 만드는 거지.
언니가 한번 같이 가서
아차산을 시작으로 용마산을 올라갔을 때 나의 전설을 쓸 뻔했어요. <laughs> 정말 장군, 민경 장군의 전설을 쓸 뻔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예, 전사하면서 전설이 될 뻔했는데
전사할 뻔했어. 봐봐. 적이 없는데 전사할 뻔했어.
내 스스로 나 혼자 전사하고 전설이 되는, 예? 나는 평강공주도 없어.
전사.
어? 그냥 혼자.
근데 장군이
오늘 민경 장군 나와본 소감을 <laughs> 한번 예, 남겨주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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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일단 어, 우리 쫄병아리 여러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음.
어, 오늘 언니 만나서 언니가 되게 배려해줘가지고 아, 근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저 사실은 나도 진짜 잘 먹고 싶은데 음, 어,
아유. 아, 알지. 누구보다 잘 먹는 걸 알고 먹방을 같이 하면 난 정말 얘한테 질 정도로 얘는 정말 음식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잘 만들고 잘 먹고 그런 친구인데 오늘 딱 스케줄 때문에.
나 진짜 자신 있거든요. 예. 뭐, 어, 촬영이 있어가지고 또, 또 그쪽에 또 민폐를 끼치면 안 되니까.
그럼요, 그럼.
근데 어쨌든 언니랑 뭐 함께해서 너무너무 좋았고 나중에 또 같이 먹자고.
음, 저도요. 네. 먹기만 해요.
아, 잘 안 넘어오네.
<laughs>
알겠어, 언니.
우리는 오늘 맛있게 잘 먹었으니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산을 두 개를 탔는데 아침 열 시밖에 안 됐어. 어떤 기분이야? 하루를 엄청 길게 쓰는 거야.
집에 가 잘 건데.
어?
집에 가 잘 건데.
자더라도 언니, 봐봐.
<laughs>
열 시에 모든 걸 다 끝냈잖아.